오늘은 중고나라에서 십 년 동안 쌓아놓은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활동을 이천팔 년에 가입을 했네요. 근데 그 전부터 제가 활동을 했고요. 그전에는 이제 피에스피나 이런 뭐 예전 게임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미니 게임기 위주로 거래를 해왔습니다. 어, 제가 쓴 글을 보면 백이십일 개밖에 안 되지만 이천팔 년부터 어, 꾸준히 거래를 해왔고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일 날 거래가 됐다고 하네요. 근데 그전에도 거래를 했었고요. 음, 계속 거래를 해왔던 편입니다. 어, 십오 년부터 거의 한 달에 한 번, 두 번씩 거래를 계속 해왔고요. 음, 다 됐고 팔지 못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, 제가 알려드리는 노하우는 절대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중고나라를 처음 사용한다든지 중고나라 이용에 참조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중고나라에서 물건을 사는 방법, 또 물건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. 어, 우리나라에서 사실 이 네이버 카페인 중고나라에서 대부분 거래가 이루어지는데요. 먼저 물건을 사기 전에 어, 시세를 먼저 보아야겠죠. 에어팟 한번 해볼게요. 에어팟 일 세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검색을 하게 되면은 어, 판매 글하고 그 다음에 어, 구매 글이 같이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서 피씨로 봤을 때는 이 제목 플러스 내용에 대한 부분으로 검색이 되면은 어, 판매하는 사람과 그런 글들까지 같이 나오게 됩니다. 어, 이 제목과 내용을 제목으로만 해서 클릭하게 되고요. 우선은 시세를 봐야 되니까 제목을 먼저 클릭한 상태에서 제목만 보겠습니다. 제목만 나온 상태에서는 게시글 전체를 보는 것은 좋습니다. 왜냐하면 완료된 거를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이죠. 판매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전체 이렇게 지금 이거를 파는데 판매된 글을 보게 되면은 일 세대를 지금 십만 원 정도 팔고 있습니다. 하나만 더 볼게요. 팔만 원 정도에도 파는 사람이 있습니다. 어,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네요. 그리고 판매가 완료된 글인데요. 어, 오만 원에도 판매를 했네요. 좀 저렴하긴 한데 페이지를 넘어가 보면 일 세대는 오만 원에 완료된 글들도 종종 보입니다. 어느 정도 선이냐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거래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물건을 사야 되는데요. 어, 물건을 사게 될 때는 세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직거래, 두 번째는 택배거래, 세 번째는 안전거래의 방법이 있어요. 여기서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직거래가 가장 좋습니다. 어, 가까우면 바로 집 앞까지라도 가서 구매하면 가장 좋은 방법이죠. 그 자리에서 그 물건을 결정하기 때문에 음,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직접 만나서 물건을 보기 때문에 어, 물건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어, 예전에 이제 구매를 할 때 팁이 있다면 뭐 기타를 사게 된다 그러면 기타를 잘 모르더라도 전문가처럼 여기저기 보는 흉내를 내게 되면은 그 사람이 알아서 하자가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어, 직거래를 할 때 팁이 있다면 대부분 이제 깎는 거, 네고에 대한 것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.
어, 자로서는 현장 네고보다는 교통비 네고로 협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교통비는 개인마다 다르지만 지하철이나 버스를 통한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만 원 정도 교통비를 저는 네고해달라고 깎아달라고 하죠. 그리고 차량을 이용한다면 이만 원이나 삼만 원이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서로가 합의한 상태에서 서로가 조건에 맞게끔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고요. 판매자가 충분히 이해를 시키고 나면 기분 좋게 이 네고가 가능하게 됩니다. 어, 미리 판매를 해서 네고가 어렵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안 통하니까 그런 줄다리기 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근데 네고가 안 된다라고 하지만 가능할 때가 있는데요. 어, 물건이 비인기 품목일 때, 오랫동안 올렸는데 판매자가 지쳐 있다면 이 구십는 네고를 해줍니다. 그래서 한 만 원 정도 교통비를 네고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뭐 오만 원 또는 뭐 십만 원도 깎아줄 수도 있죠. 왜냐하면 상대방이 판매를 하는 게 목적인데 조회수도 오르지 않고 사람들이 연락하지 않으면은 우선 팔고 보자라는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입니다. 어, 이거는 제 경험담이기도 하고요. 또 실제로 구매를 하다 보면은 어, 비인기들은 어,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빨리 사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네고해서 이거를 판매하려고 합니다. 인기가 많은 품목이라면 오히려 반대로 네고는 뭐 깎을 수도 없고요. 오히려 네고했다고 해서 바로 연락이 끊어지거나 연락을 안 줄 수도 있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는 택배 거래인데요. 어, 택배 거래는 사실은 비추천하는 방법입니다. 왜냐하면 대부분 사기가 택배 거래에서 이루어지기도 하죠. 평화로운 중고나라 해가지고 어, 중고나라에서 구매했는데 뭐 벽돌이 왔다 이런 글이 제일 많이 유명한데요. 그 글들이 대부분 택배 거래를 통해서 사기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어, 상대방을 제일 속일 수 있는 방법은 택배 거래이기도 하고요. 물론 이제 직거래도 속일 수 있지만 택배 거래가 어, 상대방을 보지 않고 돈을 먼저 선 입금하고 받은 상태에서 보내기 때문에 어, 사기도 많고 신용도가 떨어지게 됩니다. 뭐 사기를 안 당하고 그래도 택배로 거래하고 싶다면 어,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, 본인의 핸드폰 번호를 판매 물건에 포스트잇으로 번호를 적어서 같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럼 실제로 그게 실제 매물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고, 자기 번호를 알려줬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 번호를 판매하는 물건에다가 붙인다면은 그 물건이 실제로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죠. 어, 또 택배 거래 같은 데서 사기를 거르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있다면 어, 판매 글에서 글쓴이가 캡처를 해서 올렸거나 또는 어, 아이디만 올리면 거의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. 또 실제 구매 시세보다 훨씬 싸게 올린 경우는 어, 사기라고 의심할 수도 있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말한 것처럼 이 게시글에서 물건이 주로 얼마 정도에 팔고 구매하는지를 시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. 이 시세를 파악하지 못하면 어 그냥 더 싼 것만 구하다 보면은 사기를 당할 확률도 높습니다. 그래서 의심을 해보고 또 의심을 해봐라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마지막 세 번째는 안전거래에 대한 방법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지역이 멀거나 택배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안전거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대부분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방법인데요. 어, 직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전거래를 하는데, 안전거래는 뭐 서로 믿고 살 수밖에 없는 게 물건을 어, 받은 사람이 허락을 해야지 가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 단점이 있다면 수수료가 붙죠. 물건을 보내고 판매하는데 수수료가 붙기 때문에 어, 저도 중고나라에서 물건을 많이 판매해봤지만 안전거래는 좀 기피하는 편이에요. 그냥 믿고 사고 파는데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안전거래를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면 수수료가 붙기 때문에. 그래서 그 수수료를 어떻게 부담하느냐를 잘 이야기만 하면은 안전거래도 나쁘지 않은 방식입니다.